멍하니 하늘 위를 올려다보면 반짝이는 별 내 두 눈에 가득히 차오르네. 걷고 걷고 저 기나긴 이 길의 끝에 뭐가 있을까 보일까. This is my paradise.
가수로서의 최종 목표가 제가 어떤 가수들의 노래를 듣고 정말 용기와 희망을 얻고 위로를 받았던 것처럼 저도 누군가에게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다는 게 제 가수로서의 최종 목표거든요.
네.
타이틀곡 같은 경우는 컨셉이 워낙 중요하니까 어, 컨셉에 조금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수록곡은 이제 좀 힐링송, 사람들에게 용기를 줄 수 있는 좀 어떻게 보면 사랑스럽기도 한 그런 노래들을 많이 실으려고 요염한 그런 여우 같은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
음.
왜냐면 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 때는 그냥 약간 마냥 러블리한 모습이었잖아요.
네.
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거기서 연령대가 조금 더 있는 네.
네.
약간 다크한 판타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좀 다크 바비로 네, 컨셉을 잡고 이렇게 노래를 만들었어요.
다크 바비돌. 네. 가.
진짜 일단 <laughs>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고요. 어, 근데 저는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는 거에 대해서 전혀 두렵지가 않은 게 지금도 저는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기대가 되고 그 내일보다는 일 년 뒤가 더 기대되거든요. 예쁜 나이 때는 정말 눈앞에 보이는 것들만 당장 이렇게 뭐 해결하려고 이렇게 했다면 조금 더 지금은 멀리 볼 수 있는 눈도 가질 수 있게 됐고 그만큼 또 여유로워지기도 했고 일단 다양한 도전, 수록곡이 어떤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정말 다양한 도전을 했다.
네. 네.
정말 이번에 도전한 모습에 조금 더 좋은 시선으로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.